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이 또다시 700원을 깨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지금 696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저가는 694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이렇게 리플이 또다시 700원을 깨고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리플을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불안한 마음이 크실 겁니다. 그러나 절대로 불안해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왜냐면은 어저께 여러분들 리플이 700원을 깨고 밑으로 내려온 이유, 자, 오늘 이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리플의 악재로 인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죠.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에 7% 이상 급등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어저께 여러분들 올라갔던 부분을 모두 다 여러분들 반납하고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자, 비트코인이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리플, 알트코인들 어때요? 당연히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절대로 걱정할 필요 없어요. 시장의 영향 때문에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7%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이때 올라갔던 이유는 어떤 부분 때문에 올라갔었냐? 바로 여러분들 요거 때문에 올라갔었죠. 미국 연방법원에서 SEC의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현물 ETF 전환에 대해서 재검토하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이것 때문에 시장이 움직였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좋은 분위기를 SEC가 찬물을 끼얹었죠. 자, SEC가 여러분들 굉장히 안 좋은 속보 기사를 냈습니다. 보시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미국 SEC가 블랙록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대해서 기한을 연기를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시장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자, 이것 때문에 리플도 어때요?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이 나왔던 겁니다. 자, 시장은요, 지금 미국 법원이 그레이스케일의 손을 들어주면서 ETF 승인을 SEC가 이제 곧 할 거다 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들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런데 SEC가 블랙록 현물 ETF 승인에 대해서 연기를 해버리니까 어때요? 자, 이것 때문에 올라갔던 거를 다 반납하고 내려온 겁니다. 자, 리플도 여러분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들 리플이 700원을 깨고 밑으로 내려왔다고 해서 위축돼야 할까요? 자, 이거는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리플의 악재로 인해서 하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리플을 보유하고 계시지 않는 분들은 이거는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리플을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 자, 이분들 같은 경우도 더 이상 여러분들 기다리지 마시고 물량을 추가적으로 더 확보하는 이런 수단으로 이용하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제 시장은 나올 악재는 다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우리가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대해서 연기할 거다라고 하는 이런 추측은 했습니다. 자, 근데 이게 현실로 나왔기 때문에 시장은 영향을 받은 거고, 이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나올 악재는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시지 않는 분들은 이제는 들어가도 좋다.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리플이 글로벌 시세와 3% 이상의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죠. 자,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리플을 여러분들 단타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리플을 통해서 단타로 수익을 챙겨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리플은요, 23년도까지는 그냥 그대로 쭉 끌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여러분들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자, 리플에 10년 전에 100달러를 투자했다면 현재 가치는 얼마일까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자, 이 기사 내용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2013년 8월 말부터 2023년 8월 31일 현재까지 리플은 1만 300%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다라고 돼 있죠. 자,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 개당 0.005달러였습니다. 자, 이때부터 여러분들 지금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자, 리플은요, 이렇게 장기적으로 보유하신 분들 엄청난 수익을 챙겨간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리플을 23년도만 끌고 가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리플 나온 기사 한 가지 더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자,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됐습니다. 자, 4억 개, 2억 개, 그리고 3억 개, 총 몇 개죠? 9억 개의 물량이 lockup에서 해제가 됐어요. 자, 이렇게 lockup에서 해제가 됐다는 건 뭐냐면 시장의 물량이 풀렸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물량이 풀리면 가격은 어떻게 돼요? 자, 움직이겠죠. 어디로 움직이겠습니까? 하락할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리플은요, 매월 1일날 lockup 물량을 일부 해제를 시키고요. 다시 2일날 lockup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내일 또다시 어때요?
물량이 묶여버리니까 상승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여러분들 지금 낙원 물량이 해제됐다는 거, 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세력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개미들만 무서워서 물량을 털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을 제시를 해드릴게요. 자, 세력들도 지금 리플이 하락을 하면은 손해를 볼 텐데 왜 이렇게 하락하게 놔둘까요? 저가의 물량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세력들은 리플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어떤 방법을 통해서 수익을 챙겨가고 있냐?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리플은 이렇게 투자해야지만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자, 이 기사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리플이 당분간 0.5달러에서 0.56달러 다지기 가능성이 있다. 자, 리플 약 3천만 개가 비트스탬프로 이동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어떤 기사냐면 지갑에 갖고 있던 물량을 거래소로 이동을 시켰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어떤 의도로 받아들입니까, 여러분들? 매도하겠다라고 하는 의도도 받아들이죠. 자, 그런데 그런 목적 이외에 한 가지 목적이 더 있습니다. 바로 stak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staking의 용도도 생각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그 물량을요, 거래소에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거래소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이자를 지급합니다. 자, 보시면은 비트스탬프는 리플 대출에 적용하는 이자를 연 2%로 인상했다라고 되어 있죠. 자, 거래소마다 이자가 다 다릅니다. 가장 많이 주는 데는 7%까지 줘요. 7%까지. 자, 세력들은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리플을 계속해서 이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세력들이 갖고 있는 물량이 엄청나요, 여러분들. 자, 얼마나 되냐면, 자, 보시면은 리플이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이 계속해서 축적을 하고 있다. 향후 강세장에 대한 기대를 반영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갖고 있는 물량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약 87억 달러죠. 87억 달러. 자, 이게 얼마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11조입니다. 리플 시가총액의 30%에 가까운 금액을 세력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세력들은 돈을 돌려야지만, 굴려야지만 어때요? 수익이 나오죠. 근데 리플은요, 계속해서 이 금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로 staking이라고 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리플은 갖고 있으면은 계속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staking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몇 가지 종목만 staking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리플은 우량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력들도 이렇게 해서 이자로 나오는 돈을 또다시 리플에 재투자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을 이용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이 방법을 알고 있다면 지금 단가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 방법 같은 경우는 해보신 분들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 해보신 분들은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SEC가 항소를 신청을 했죠. 이 항소에 대해서 여러분들 상당히 걱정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SEC가 요청한 항소는 미국 법원에서 기각될 확률이 굉장히 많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왜 그러냐? 자, 보시면은 존 디튼이 SEC 항소 어려울 거다라고 얘기했죠. 리플과 SEC가 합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존 디튼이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자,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SEC가 요청한 항소 부분은요, 특별한 상황이 있을 때만 허용이 됩니다. 자, 특별한 상황이라는 건 뭐예요? 바로 추가적으로 증거 자료가 확보가 됐을 때, 자, 그때를 여러분들 특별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죠. 그리고 리플과 SEC 담당 판사 토레스 판사가요, 충분한 법리적 해석을 검토한 후에 내린 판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주장을 바꾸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SEC의 항소가 수용된다고 할지라도 모든 재판이 끝난 후에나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는 최소 2년여의 시간이 소요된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항소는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항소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활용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리플이 700원을 깨고 밑으로 내려왔지만 전혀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제 시장에 나올 악재는 모두 다 나왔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자, 23년도에 굉장히 강력한 호재를 터뜨려 줄 겁니다. 자, 어떤 호재냐? 바로 리플이 IPO를 진행할 거다라고 하는 기사예요. 자, 리플이 IPO를 진행하면 리플 한 주당 가치가 무려 600달러에 도달한다. 자, 그러면 리플의 가치는 얼마 갑니까? 무려 35달러. 자, 35달러면 우리나라 돈은 얼마예요? 45,000원이 됩니다. 45,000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이게 언제 될 거냐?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리플 같은 경우는 지난 4월에 비공개 IPO 로드쇼를 열었죠. 자, 이게 준비하는데 6개월이 걸립니다. 그럼 4월에 준비를 했어요. 그럼 언제 상장이 됩니까? 바로 10월 달에 상장이 된다는 거예요. 자, 항소는 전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이게 터지는 순간 어떻게 돼요? 리플은 날아가겠죠. 자, 얼마까지 가요? 45,000원까지 갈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또 한 가지 올해 터질 호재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로빈후드 올해 내에 리플 상장된다라고 하는 찌라시가 돌고 있다. 자, 로빈후드라고 하는 거래소에 리플이 상장이 된다는 거예요. 사실이면은 강세장이 촉발될 거다라고 하는 기사죠. 자, 로빈후드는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키움증권과 같은 그런 거래소로 보시면 됩니다. 자, 키움증권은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거래를 하죠. 왜 많이 거래합니까? 수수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로빈후드는 그런 거래소예요. 그러면 여기에 엄청난 자금이 몰려 들어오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 리플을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 충분하다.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여러분들 리플 같은 경우 제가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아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